승건아, 우리나라와 북한이 정상회담 한 거 혹시 봤어? 봤지. 생중계하는 거 선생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엄청 감동이었어. 남한과 북한이 이렇게 함께 공연하는 게 정말 오랜만이라 하더라. 맞아. 그런데 남한과 북한이 통일을 하려고 노력하는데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랑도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더라. 왜 미국 대통령과 또 이야기를 할까? 궁금해. 남북 통일을 꼭 해야 한다라는 말은 이제 많이 들어서 알고 있겠죠? 남북이 통일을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국력이 세지기도 하지만 세계 평화에도 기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우리나라는 마지막 남은 분단 국가로 언제든지 전쟁을 할 수 있는 사이거든요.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라 쉬고 있는 휴전 상태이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군대도 의무적으로 가야 하죠. 외국 사람들은 실제 우리나라에서 언제든지 전쟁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안전한 나라로 생각하지 않기도 해요. 그래서 미국, 일본, 중국 등 다양한 나라가 우리나라의 통일 문제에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죠. 또한 남북 통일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던 우리나라 김대중 대통령은 노벨 평화상을 받기도 했답니다. 남북 통일이 세계의 평화에 얼마나 큰 영향을 끼치는지 알게 되었나요?